어? 아니, 어, 어, 아니야, 난타 해야 돼, 난타. 어, 어, 고마워. 땡겨봐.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람아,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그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점을 잃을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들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화가 운명인 거야. 아서 쭉쭉 아하. 아, 좋다. 이렇게 엉덩이 잘 돌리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우리 꽃순이보다는 내가 훨씬 더 다리가 길다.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점을 잃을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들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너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아유 오빠 고마워. Thank you. 고마워 오빠. 바로 가지고 다들 제정신이 아니요. 어, 우리 단장님서부터 저러니 단원들이 새끼들이 정상이겠어? 이해하시오? 알았지 서울맨? 신호등 알았지? 한 어이 홀 어이 홀랑홀랑아. 저것이 홀랑홀랑 봤다가 쫓겨나갖고 일로 왔어. 나온 지 지금도 집행유예지? 어 그래 그 홀랑홀랑아. 저것도 어디서 왔어? 제일 정상이 제정신이네. 감독님들은 여기서 다 끊어. 그래놓고 다시 시작해. 이거 숨쉬 <laughs> 홀랑홀랑 이거 끊고 이거는 어이 어. 아싸! 열심히 살겠습니다. 순심아! 에헤이! 자, 순심이 노래! <laughs> 순심아 잘 살아왔구나. 순심아 잘 견뎌왔구나. 모질고도 험한 세상 속에서 자식 하나 보고 지낸 날들 미련 없다 후회도 없다. 아야 내일을 향하여, 아야 꿈을 향하여 삶이 나를 속여왔지만 슬퍼하지 않았다. 거센 바람 불어도 비바람 몰아쳐도 노래하고 춤추며 여기까지 잘 왔다. 아야 순심아. 아이고 언니, 내가 여기까지 왔어. 이거 내 노래예요. 오빠 괜찮지? 이십 년 전에는 이 노래가 없었네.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이 노래 하나 만들었어. 오빠 사랑해요. 순심아 잘 견뎌왔구나. 순심아 잘 살아왔구나.
모질고도 험한 세상 속에서 자식 하나 보고 살아온 날들 미련 없다 후회도 없다. 어야 내일을 향하여 어야 꿈을 향하여 삶이 나를 속여왔지만 슬퍼하지 않았다. 거센 바람 불어도 비바람 몰아쳐도 노래하고 춤추며 여기까지 잘 왔다. 어야 어야 순심아 어야 어야 순심아.